3월 4일 월요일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개학일인 오늘 한국유치원총연합회가 유치원 3법 등의 철회를 요구하면서 개학 연기 투쟁에 나섭니다. 정부는 개학을 연기한 유치원에 즉각 시정명령을 내리고 내일도 문을 열지 않으면 형사 고발할 방침인데요. 한유총에 따르면 전국에서 1,533개의 유치원이 개학을 연기할 예정이고 정부는 개원하지 않은 유치원 유아들을 위해 긴급 돌봄 체계를 가동했습니다. 지난 1일부터 미리 신청한 아이들을 대상으로 지역별 공립단설 유치원을 중심으로 수용하고 수요가 많은 곳은 초등학교 병설 유치원, 돌봄교실, 국공립 어린이집도 동원합니다. 맞벌이 부부와 한부모 가정은 가정방문 아이돌봄 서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유총은 앞서 이른바 유치원 3법과 유아교육법 시행령 개정안 철회, 사립유치원 사유재산 인정 등을 요구하면서 무기한 개학 연기 투쟁에 나섰습니다. 올 3월에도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이상을 보이는 날이 많겠습니다. 전문가들은 외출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가급적 깊게 숨을 들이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당부했는데요. 미세먼지는 눈과 코 등에 직접 자극을 일으킬 뿐 아니라 몸에 침투하면 각종 호흡기 질환과 심혈관 질환, 뇌 질환 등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입으로 숨을 쉬는 것은 되도록 피해야 합니다. 코로 숨을 쉴 때는 코 속 점막 등이 미세먼지를 흡착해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지만 입으로 공기를 들이마실 때는 미세먼지를 걸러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외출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는데 마스크는 미세먼지 입자 차단 기능이 있는 보건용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건용 마스크에는 입자 차단 성능을 나타내는 KF 표시가 적혀 있습니다. 또 보건용 마스크는 세탁하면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세탁을 해서 재사용하는 것도 삼가해야 합니다. 외출 이후에는 손과 얼굴 등 미세먼지에 노출된 신체 부위를 꼼꼼하게 씻어서 미세먼지를 제거해야 합니다. 가글이나 양치질과 함께 콧속을 생리식염수로 씻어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가수 강다니엘이 그룹 워너원 활동을 종료하자마자 소속사와 갈등이 일었습니다. 또한 갑작스럽게 빅뱅 승리가 언급되면서 논란을 더했는데요. 마켓뉴스와 스포츠조선은 강다니엘이 전속 계약 해지를 위해 내용 증명을 보냈다고 보도했습니다. 강다니엘은 새로운 파트너를 물색 중이며 그의 움직임 뒤엔 빅뱅 승리가 있었다고 전했는데요. 강다니엘이 워너원 활동 도중 승리의 소개로 홍콩의 40대 여성을 만났으며 해당 여성이 강다니엘을 위해 투자자를 만난다는 것이 소문난 것입니다. 강다니엘의 전속 계약과 관련해 갑자기 그룹 빅뱅 멤버 승리의 이름이 등장하며 더욱 논란은 가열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 또한 당황스러움을 감출 수 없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강다니엘은 공식 팬카페를 통해 LM 측과 현재 분쟁 중이라면서 내가 SNS로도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내 명의로 된 SNS 계정에 양도를 요청했다. 소속사에 거듭 분쟁했지만 소속사는 SNS 계정에 양도를 거절했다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이어 악의적 추측성 기사들이 보도되기 시작하면서 저 또한 많이 당황스러웠으나 팬 여러분들에 대한 걱정과 기다림이 너무 많아서 오늘 낮 12시에 새로운 저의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을 새로 개설하기로 용기를 냈다고 덧붙였습니다.